혼자 해외여행은 처음인데 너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비행기까지 탔습니다.
걸어갈까 했는데 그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버스를 한번 타러 왔어요. 진짜 덥다. 숙소가 보인다. 저도 준비해서 맡기기 대성공! <laughs> 너무 목이 말라서 물을 하나. 지금은 캐널시티까지 걸어가는 중이에요. 딱히 버스가 없다고 떠서 걸어가려고요. 근데 엄청 덥긴 한데 바람도 불고 습하긴 한데 뭐 나쁘지 않아요. 네. 에비스야 우동? 근데 내가 가볼까 하고 저장해놨었는데 <laughs> 줄 보니까 못 갈 것 같네. 걷다가 이런 곳을 찾았다. 여기가 캐널시티인가 봐요. 시티 어찌저찌 도착을 했습니다. 혼자라서라도 찍어보고 싶어서 와봤어요. 이렇게 찍었어요. 약간 해봤는데 가망이 너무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 인형 뽑기는 못하겠어. 토토로를 찾았다.
여기 되게 예쁘다. 엄청난 가차샵에 왔어요. 귀여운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아이브를 만났다. 아, 나는 이걸 뽑아보고 싶긴 한데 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올 것 같아서. 저는 또 걸어서 하카타역으로 갑니다. 생각해보니 저한테 선글라스가 있어서 선글라스를 한번 껴봤어요.
ラーメンやら飯やら。あ、そうですね。そこでひとまずは起こされますね。じゃあいいか。もうダメだ、間に合わんの。すいません。あ、そういうこと。
밥을 다 먹고 이제 하카타역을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려고요. 가보겠습니다. 신라면에 보았다. 다들 많이 오길래 한번 와봤어요. 텀블러도 갖고 싶었네. 여기 하나 있다. 너무 귀여운 텀블러. 색깔도 너무 예뻐요. 지유가 그렇게 예쁜 옷이 많다 그랬던 것 같은데. 샀던 곳이 여기 있다. 옆에 있는 마트에도 와봤어요. 이걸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어떤 걸 먹어보지? 이걸 골라봤어요. 이만큼 담아버렸다. 짐이 굉장히 많아서 아까처럼 버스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뜨겁다. 저기 강이 보여요. 제가 강이 보이는 방으로 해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강이 보이는 방으로 해주셨어요. <laughs> 마트에서 산 것들이고요. 여기는 다이소에서 산 베스밤이랑 먹을 것 2개. <laughs> 이거 치킨은 언제 먹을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지금 먹어볼 거예요. 이걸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진짜 맛있다. 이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젓가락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어서 저 그냥 손으로 먹어야 돼요. 아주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해가 조금 져서 그런지 그래도 덜 더워요. 저는 그냥 강 쪽으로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큰 소식, 토끼 인형을 잃어버렸어요. 숙소까지 뭐 천천히 걸어가고 또 빵도 팔길래 빵도 좀 사서 가고 하려고요. <laughs> 근데 오늘 저녁은 편의점에서 먹을 거예요. 사실 배가 그렇게 엄청 고프지 않아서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을 먹으려고요. 이게 오늘 나가서 사온 것들입니다. 이거 빵이고 요거 편의점에서 사왔고 요거랑 요거 마트에서 사왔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laughs> 오늘은 오호리 공원에 갈 겁니다. 가서 어제 사온 빵도 먹고 하려고요.
빵 냄새가 엄청 맛있게 나서 그 근원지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거북이다. 오호리공원이 너무 좋아서 어찌저찌 한 바퀴를 다 돌았어요. <laughs> 이제 텐진으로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 햇빛이 장난 아니어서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진짜 뜨거워요. <laughs> 들어가다가 유니클로가 보여서 들어왔어요. 이 상의가 들어올 때 눈에 확 띄어서 어떤가? 괜찮은가? <laughs> 1000엔이 넘어야 tax free가 가능한데 그거 말고 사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어머, 귀여운 필통이 엄청 많아요. 얘도 너무 귀엽다. 귀여운 거 진짜 많다. 우와. 따보니 엄청 담아버렸다. 큰일 났다.
또 입욕제도 엄청 많고. 구경하다 파르코 백화점에 들어왔고 딱히 살 게 없어요. 드럭스토어에서 입욕제를 샀는데 좀 심하게 무거워서 숙소에 놔두고 다시 나오려고 합니다. 이거는 로손에서 사온 거고 이건 드럭스토어, 이건 로프트에서 사왔어요. 이 입욕제들 반신욕 너무 좋아해가지고 입욕제를 샀는데 너무 무거운 거예요. <laughs> 힘들었다. 로손에서 사온 것들을 먹어볼 건데 일단 이거는 지금 안 먹고 내일 아침이나 그때 한번 먹어보려고. 요런 치킨입니다. 로손에서 사왔어요. 이게 진짜 궁금했던 이 푸딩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제가 커스터드 푸딩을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얘는 우유 푸딩이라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오, 진짜 맛있네. 아직 아무 계획이 없고 그냥 막 아무 골목이나 들어와 봤어요. 근데 골목이 진짜 예쁜 꽃도 되게 많고 감성이 있어. <laughs> 먹어보고 싶긴 한데 별로 제 스타일 아닐 것 같아가지고 선뜻 못 먹어보겠다.
오늘 모모치해변을 먼저 갔다가 후쿠오카 타워로 갈 거예요. 모모치해변이 더 어두워지면 안 보일 것 같아서 모모치해변 먼저 갔다 가려고 합니다.
후쿠오카타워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これより高さ123メートルの最上階まで。
我觉得这样不错，看起来是不错。
おります。현재는 텔레비 라디오 송신탑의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숙소로 갑니다.
저거, 요거, 맛살? 와, 우리 누나 벌써 맛살도 먹을 줄 알아? <laughs> 와, 엄마 그 발 진짜 오랜만에 먹겠다. 맛있겠다, 그치?
그리고 손에 남아있는.
<clears throat> 남은 채소스틱을 먹어볼게요. 이제 갑니다. 빠빠이. 제 캐리어는 진짜 무거워요. 23kg 넘을 것 같아. 스위치 액세서리 좀 싸볼까 했는데 딱히 예쁜 게 없다. 이거 좀 탐난다. 귀엽다. 귀여운 거 진짜 많네. 치이카와. 이 인형도 너무 귀엽다. 여기가 오늘의 목적입니다. 귀여운 거 진짜 많다. 뭔가를 샀다.
另一隻嘢咯，嗰度青色，唔係青色嘅，銀色。可能你手機唔係青色。
그동안 화장실 사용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류가 안전.